뭐야? 목소리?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 그리고 오늘 되게 많이 들었던 말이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는 말인데 <laughs> 나 되게 쌩쌩한데 목만 안 좋은 거거든. 목만 안 좋은 건데 뭐야 이렇게 파래. 일단 오늘 부탁한 건 기억이 안 나네. 뭐였지? 아, 빌런 짧게 보여달라고요? 근데 제가 바지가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laughs> 살살할게요. 살살하고, 그리고 제가 기억이 나야 되는데 빌런이랑, 그리고 오늘 별로 많이 없었는데 빌런이랑 쇼크랑, 쇼크 다 짧게 보여달라는 말씀이 있어가지고 빌런이랑 쇼크랑 하나가 기억이 안 나네. 하나도 춤이었는데 기억이 왜 안 나지? 일단 그건 기억나는 대로 하고, 그리고 살구송을 해달라고. 몰라, 살구송을 해달래. 꺼졌네? 살구송 해달라 그랬고, 아, 하얗게 불태웠어 해달라 그랬다. 4개랑, 그리고 마이크를 잠깐 내려놔 달라고 했어요. 사진 좀 찍게, 이 모습 좀 찍게 마이크 좀 내려줄래요 하셨던 분이 계신데, 일단 알겠습니다. 보는 거야. 살구송에 안무가 있어? 없죠. 다행이다. 원작자가 있었으면 내가 그걸 망치는 거니까. 준비됐나요? 준비됐으면 틀어주세요. 아직 준비가 안 됐답니다, 여러분.
나는 살 거야, 너랑 살 거야.
야, 준비가 됐네.
나는 수박이야, 널 사. 나 안녕, 나는 살구야. 너랑 살 거야. 나는 살 거야, 너랑 살 거야. 나는 수박이야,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 자회야 네가 없으니까 더 외로워. 나는 살 거야, 너랑 살 거야. 나는 수박이야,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 자회야 네가 없으니까 더 외로워. 네가 나는
빌런 틀어주세요.
아니구나, 이 라인이 아니구나. 네.
어차피 난 끝인 girl baby. 너 없이는 끝인 girl baby. 말하지 못한 내 맘을 전해. 의심까지도 지워줄게. 하얗게 불타버렸어. 아무것도 없어 다 버렸어요. 남은 건 하나 오직 너뿐이야. 넌 나의 마지막. 까맣게 불타버렸어. 난 다 버렸어요.
어디까지 가?
이 말을 멈추려 하지 마. Can't stop me 더 이상 나를.
제가 끝쪽이라서 뒤로 많이 가가지고 조명이 사라지네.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무난한 눈색 또 갖춰준 말투 센스 있는 포즈 그냥 두지는 않죠. 생활과 시간 이건 시선과 시간 선택.
아, 난 평상시에 내 목은 작다 알아 지금.
Pretty girl, pretty girl 조금 더 망설일 것 없잖아.
눈을 감지.
Beautiful girl, beautiful girl, beautifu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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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Pretty girl, pretty girl 그냥
아무도 몰라요? 아니 갑자기
해가 저물어 찾아오죠.
너를 위해 갖고 왔다.
내 사랑 어김없이 찾아오죠. 걸음보다 더 빠른 내 발로 오늘도 그대에게 가죠. 울다 웃다 울다 혼자 그리 내가 붉은 잎을 새긴.
알겠어요? 아, 다 보여요? 거의 영화 찍는 느낌이야. 하나, 둘, 셋. 어?
양치기 전에 손들고 눈 뜨고 코 베이퍼들 여러 명. 날 처음 본 놈들에게 hello. 지금부터 좀 놀아보자 silence. 다 누구와 할 말 있음 말고 빼고 빼고 너는 모르겠음 가고 가까지 녀석들 정신 못 차렸어. 치명적인 적으로도 거는 게 아니지 원신 알팔지 맨날 경내 이런 세계도 Because I'm bad.
아, 맞다. 손을 담그는 거네. 와, 좋다. 야, 깜짝 놀라. 와, 이거 뭐야? 안 보이면 나오라 할 거잖아. 다시 해볼게. 내가 어릴 때 유희왕만 해서 그래.
너도 기쁘지? 토게피? 오랜만이네 피카츄. 모자까지 있었으면 복장이 완벽했을 수도 있겠다.
근데 나 이거 파란색인데. 다 아냐고요?
네, 어떻게 알아요?
제가 가지고 있었으니까. 저기 격투 게임에 꼭 나오는.
얘만큼 사람들 아니야. 걔는 말을 안 해. 그냥 갑자기? 내가 이거 뿌리고 무슨 자세 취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자세 이렇게.
어? 이렇게?
오,
어? 뭐? 이걸 벗어달라고? 네. 이렇게? 지금 벗어달라고. 그럼 이게 봐봐, 이렇게 벗잖아. 그럼 이렇게 바뀌어. 그럼 이걸 벗을까? 그것도 아니야? 아주 욕심들이. 자, 뿌리고 이렇게 먹을 거예요.
네.
나도 마음의 준비를 해야지. 하나, 둘, 셋. 나 손 왜 이렇게 떨어?
지금까지 이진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저녁 메뉴. 저녁 메뉴. 오늘 무서웠으니까 안 무서웠어? 집에 가면 무서울 수도 있어. 오리고기. 몰라, 갑자기 생각났어. 오리고기 아니, 자기가 먹고 싶은 거라고? 아, 나 지금 느끼하면 못 먹겠어. 아, 오리고기 아니면 저기 있잖아요, 뚝불.
오케이. 다들 자기 취향 아니니까 알았어. 맨날 물어보고 내가 먹는 거 안 먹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먹었어? 아, 그럼 알겠어. 먹을게요. 안녕.